출발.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내리고 뒤에 있어.
아, 잡았어. 아이, 뺏기면 안 되지.
신기 아침부터 시끄럽네.
어, 뭐야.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슛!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그래.
뭐야, 명재야.
잘려. 아이씨, 당했다.
경기를 곧 시작합니다. 골키퍼 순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는 약 팔 분 동안 진행됩니다.
The game is about to start. The game lasts about eight minutes.
양팀 준비가 끝나면 진행자는 경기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이, 뭔.
어, 좋다.
형.
어씨, 뭔데? 오케이, 오케이. 형, 오른쪽? 아씨, 잘못 줬다. 어, 왜 그래? 안 돼! 아, 뭐야! 아, 수비 좋아하는데. 어, 굿패. 어, 뭐야. 진규야, 마무리해. 됐다. 아이. 배송 잘못 갔어. 또! 오, 이거 뭐야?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하나만 하자, 하나만. 하나만 하자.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에프씨 옥수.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오, 젖잘싸, 젖잘싸.
F
형 가운데 다 있다. 나이스. Good pass.
근데 머리 손 조심.
아,
이번 넣어야 돼요.
나이스.
사이드 빠진다.
어, 나이스 슛.
힘들다고 안 뛰었어.
괜찮아요, 안 뛰셔도 돼요.
시작한 거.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
힘들 힘들면 오세요. 아, 계속 힘들어요 항상.
와, <laughs> 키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때린다, 상대. Nice! 아니, 민철이 형이 왜 이렇게 잘하시 오늘?
민철 K!
와!
Sorry sorry.
아. 아침에는 느린데 저녁에 빠르고. 괜찮아, 괜찮아. 민철 형님 이형이에요? 네. 와.
준식이 형님!
아, 미안해. 와. 보여줘, 보여줘.
Nice!
힘들어, 힘들어, 숨 들려.
야, 저기서, 저기서 어떻게 옆구리를 저렇게 들어가지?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어우야.
여기 골대 비었습니다.
준식이 해. 아, 진, 진규 해.
진규 골대 비었다니까. 오늘 또, 오늘 또.
형, 천천히. 언제야?
굉장히 기회다.
아니, 안 말릴 거야.
가자. 궤적 좋았다, 궤적. 아우. 찍었어, 찍었어. 어, 뭐야. <laughs>
아. 아, 진경, 그, 형 일 대일 해봐. 해봐, 할 수 있다. 오케이. 와, 이거 좋았다. 네. 아, 시원하다. 오! <laughs> 오, 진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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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야, 까비. 진짜 마무리 합시다. 와, 준시 왜 이렇게 잘 먹었어? 아, 나이스. 형, 반대? 아, 나이스. 오, 명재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형님. 지금 일 대일입니다.
일 대일요?
네.
야, 제가 너, 나 해놨어.
예.
형 길게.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일단 플레이, 플레이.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에프씨 옥수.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F C Oksu.
다음 경기 시작까지 약 이 분간.
현우야.
어, 어.
진규 형 해도 된다, 꼬발. 와, 이 길이 뭐야?
됐다. 어?
오케이. 야, 기가 막혔다. 아, 준식이 형 깡패예요. 무슨 아, 나와서
와. 같이 어차피 같이 치우시죠. 어, 끝, 끝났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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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찍어준 것만 감사. 찍으면 되니까.
와, 패스 뭐야. 뒤에 갑니다, 형님. 야, 상자도 안 막는다.
야야야야. 해도 돼, 형. 자신 있게. 마지막. 빨리 끝내고 싶어. 한 골 넣고 끝내. 민철이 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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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